묵은잎인데 이거 야, 1kg 500 나옵니다. 1kg 500. 자, 양 많죠? 1kg 500. 자, 이렇게 탁탁탁 털어줘야 돼. 된장을 먼저 넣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자, 매실청은 6개, 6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깨도 옆으로 갑니다. 깨. 깨도 한 3스푼, 3숟가락 정도 들어갑니다. 이렇게 돌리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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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아싸, 가오리. 자, 예. 뭐, <clears throat> 살살, 막 세게 하면, 뭐, 효과 하나도 없어요. 다 으깨져 버려. 그러니까 살살, 부드럽게. 자, 살살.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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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된장을 좀 봐가면서 했더니, 좀 짜. 그러면, 짜죠? 매실청을 좀 넣어야 돼. 매실청을. 네. 자, 이제 마지막 한 가지 안 들어간 게 있어. 이게 아주 좋아. 자, 이거 좋아, 내볼게, 좋아. 참기름, 참기름. 아, 참기름 다 됐다, 이거. 예, 참기름 좀 많이 해야 돼. 세 스푼을 해야 되겠네, 하나, 둘. 이빨 짜. 바닥이다, 바닥. 자, 마지막 한 방울까지 싹. 아깝다. 그래요. 자, 최종 간을 한번 봐볼게요. 아, 이거 장난 아니고, 맛있는 거. 응? 아우, 진짜 좋다. 응?